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린대학교 간호학부 교수 김연옥입니다. 네, 선생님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자, 1교시 수업을 이제 듣고 오셨고요. 네, 사실은 이제 어제 제가 10월 12일 월요일 밤 9시쯤에 제가 강의를 1교시를 찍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2교시는 제가 어제 밤에 계속 달아서 이렇게 쭉 찍으려고 하다가 너무 목도 잠기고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다음 날입니다. 오늘은 10월 13일이고요. 10월 13일 화요일 되겠습니다. 10월 13일 맞죠? 한 번 더 확인해 봐야 되겠어요. 요새 너무 날짜 감각이 없어가지고요. 네, 맞아요. 10월 13일 화요일이네요. 지금은 오후 7시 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시간 얘기해주고 하니까 왠지 그 라디오 DJ가 된 것 같은 그런 좀 기분이 드는 것 같습니다. 요새는 또 유튜버도 굉장히 또 인기잖아요. 그쵸? 유튜버도 굉장히 괜찮은 직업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유튜브 안 보시는 분들 거의 없으시잖아요. 그쵸? 그리고 요새는 유튜브에 모든 정보들이 다 있어가지고요. 사실 좀 그 정보를 가지고 이렇게 많이 이렇게 싸우는 그런 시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머리에 든 게 많은 것보다 정보를 얼마나 잘 빨리 캐치를 하고 검색하고, 그죠? 하는 능력이 얼마나 탁월하냐 하는 것이 요새 살아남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자, 그래서 어제는 제가 이제 코로나가 좀 많이 줄어서 계속 두 자릿수가 나오고 이렇게 돼서 1단계로 됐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딱 하루 만에 오늘 10월 13일 하루 만에 또 세 자릿수가 됐어요. 102명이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뉴스에서. 그래서 그 월요일 날이 98명이었나요? 그쵸. 그리고 지금이 화요일이 102명. 그래서 세 자릿수와 두 자릿수 차이긴 하지만 별반 차이가 없죠, 사실. 그쵸. 그래서 1단계로, 물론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1단계로 가는 게 맞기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아직도 안심할 단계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듭니다. 보니까 계속 가족 간의 감염이 계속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대전이나 뭐 이런 곳에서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우리도 그쵸, 불안합니다, 사실. 그쵸. 어떻게, 그리고 워낙 또 깜깜이 그 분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불안 속에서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선생님들 같은 경우도 임상에 계시기 때문에 병원, 그죠? 병원, 그리고 선별진료소를 다 끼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좀 불안하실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 어쨌든 자, 1교시 수업을 그죠, 설문지, 예, 설문지에 대해서 마지막에 장단점까지 봤어요. 그래서 설문지는 어땠어요? 일단은 예, 적은 비용으로 빠르게 많은 자료를 모을 수 있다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 반면에 단점은 그죠, 회수율이 굉장히 낮다는 거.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설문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단하게 만드는 게 좋고요. 간단하게 만들어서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하고 내가 가져갈게요 하는 것이 사실 가장 좋아요. 그래서 이제 조사연구 같은 경우는 되게 설문지 양들이 많거든요. 보면은. 그래서 100문항도 있고요. 100문항도 있어요, 진짜로. 그런 경우는 회수율이 굉장히 낮겠죠. 몇 날 며칠 동안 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세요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니면 제가 가지러 갈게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회수율이 굉장히 낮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실험 연구 같은 경우는 대상자 자체가 많지 않아요. 제 논문도 보셨겠지만 총 해서 60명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쵸, 충분히 학생들을 앉혀놓고 할 때까지 많은 인원이 아니기 때문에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설문지를 저는 다 받아갔어요. 그래서 회수율 100%를 그때 했었죠. 탈락률 없이 그렇게 진행을 했었거든요. 네, 그런 것처럼 조금 문항수가 작아야 되고 문항수가 작게 해서 그 자리에서 좀 하고 갈 수 있게끔 그렇게 진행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그래야 회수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아니면 제가 막 이렇게 설문지 만들어서 다 프린트 해가지고 나눠줬는데 회수율이 낮으면 굉장히 상처거든요. 요즘에는 그 설문지를 잘 아시겠지만 요새는 구글이나 네이버 폼으로 양식이 다 있어요. 그래서 요새 코로나 때문에 직접 대면으로 설문지를 주는 게 굉장히 어려워졌죠. 그래서 네이버 폼이나 구글을 사용해서 바로 온라인으로 checking을 하게 해서 설문지를 받아서 연구를 많이 진행을 합니다. 지금 저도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예, 요새 무슨 어떠한 플립 러닝이라는 그 교육법을 학생들한테 지금 학부생들한테는 적용을 하고 있어요. 당연히 선생님들한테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선생님들 굉장히 힘드시고 이렇기 때문에 학부생들한테만 지금 대상으로 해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고 있는데, 예, 그거를 제가 네이버 폼 양식으로 그 설문지를 쭉 만들어서 학생들한테 그냥 그 링크를 바로 전송해 줍니다. 카톡으로. 그러면 학생들이 들어가서 체크를 쭉쭉쭉 해서, 예, 저한테 결과까지 다. 그게 온라인으로 하는 게 굉장히 좋은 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종이로 하게 되면 통계라든지, 물론 통계는 저희가 내야 되긴 하지만 뭐 비율 같은 거나 퍼센테이지 같은 경우는 빈도수 이런 거는 저희가 다 내야 되거든요. 종이를 보고. 그렇지만 온라인으로 하게 되면 굉장히 좋아요. 다 나옵니다. 그래프까지 다 그려줘요. 얼마나 좋은 세상입니까? 그렇죠? 그래서 조금만 공부해서 이용을 하시면 편리한 세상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좀 정은 없는 세상이 좀 되긴 했지만 그래도 조금 공부를 하신다면 조금 편리하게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그래서 그러한 설문지가 있어요. 그래서 설문지의 회수율이 굉장히 낮지만 요즘에는 온라인으로 하면 오히려 회수율이 높아질 수 있어요. 왜냐면 다 엄지족들, 스마트폰 사용하기 때문에 바로바로 해서 간단하게 체킹해서 주기 때문에 회수율이 오히려 높을 수도 있고, 요새 조금 좀 달라진 게 우리 예전에는 설문지를 주고 나면 볼펜 같은 거 주거나, 그 자리에서 바로 줄 수 있는 것들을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뭘 줄까요? 그죠? 기프트콘을 쏴줍니다. 예, 바로 그 자리에서. 그죠? 바로 핸드폰 번호만 이렇게 쭉 리스트를 쭉 적어주세요 해가지고 바로바로, 그쵸? 요새 좋아하는 그 에스커피, 예, 그 커피 기프트콘을 5, 6천 원 상당의 기프트콘을 주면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럼 회수율이 어떻게 했어요? 와, 100%입니다. 예, 그렇게 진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한 방법도 있다는 거 선생님들 알고 계시면 아마 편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설문지법에 대해서 또 간단하게 앞에 조금 리뷰를 하면서 들어왔고요. 이제 세 번째는 면담법입니다. 면담법은 선생님들이 너무나 잘하실 거예요. 인터뷰입니다. 인터뷰. 그래서 선생님들이 아마 또 관리자이신 분들, 또 그냥 간호사이신 분들, 뭐 차지 선생님, 뭐 등등 다 계시겠지만, 우리 수쌤 같은 경우는 면담을 자주 하시죠? 예. 저희가 근무할 때는 저희 수쌤이 정말 면담을 많이 하셨거든요. 혹시나 그만둘까 싶어서. 예. 그죠? 이직률이 워낙 높다 보니까. 그래서 인터뷰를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면담이라고 하는 거는, 그쵸? 연구자와 응답자 간의 대화를 주고받는 것. 그래서 면담법은 물론 뭐 2대1, 1대1 뭐 다 많겠지만 대부분 1대1이라고 보시면 돼요. 면담법은. 그쵸? 그래서 연구자와 응답자가 핑퐁 핑퐁 대화를 주고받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면담의 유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면담이라고 해서 그냥 면담이 아니고 두 가지가 있어요. 자, 구조적 면담. 구조적 면담은 뭘까요? 그쵸. 연구자가 미리 물어볼 것을 정해놓은 상태에서 시행하는 면담입니다. 그래서 구조적 면담은 구조적으로 질문들을 쭉 적어갑니다. 내가 뭐에 대해서 질문해야겠다 하는 리스트들을 쭉 적어가놓고 순서대로 물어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질적 연구 그때 한번 배웠었죠. 그쵸? 양적 연구는 이제 수적으로 쭉쭉쭉 해가지고 통계 돌려가지고 결과 내는 것. 질적 연구는 뭐였죠? 인터뷰, 면담을 통해가지고, 그죠? 결과를 내는 것인데 그 대부분 비구조적 면담을 사용하지 않고요. 구조적 면담을 시행합니다. 그렇게 해야 내가 얻고자 하는 결과들을 빠른 시일 내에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시간적인 측면에서 이득이 있습니다. 그쵸? 내가 준비해간 것만 읽어주면 그 상대방이 답을 쭉쭉쭉 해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응답자에게 새로운 정보를 알아내기는 힘듭니다. 그렇겠죠? 당연히 내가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질문을 이렇게 만들어 갔어요. 근데 이 질문만 딱 하고 다른 것도 알아내고 싶은데, 그쵸? 다른 거를 묻지 않았다 했던 경우에는 새로운 정보를 알아내기는 어렵겠죠. 내가 딱 질문하고자 하는 그 답변만 알아갈 수 있는 거고, 조금 특별하거나 이런 새로운 사실은 조금 알아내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이게 융통성 있게 해야 돼요. 구조적 면담을 내가 하겠다고 해가지고, 그죠? 그 질문만 딱 하는 것이 아니고 믹스해야 됩니다. 믹스. 그쵸? 예. 질적 연구는 대부분 믹스해서 씁니다. 예. 자, 비구조적 면담은 뭐냐? 반대겠죠. 면담자가 관심이 있는 주제는 있지만, 그죠? 연구 주제는 있다는 거예요. 그죠? 어떠한 연구 주제는 있어요. 질문은 미리 정해놓지 않은 상태에서 시행하는 면담 방식입니다. 그래서 조금, 그죠? 막 이게 비구조적 면담을 하게 되면 그 답변이 막 산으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계속 말 그대로 쓸데없는 얘기를 하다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그렇겠죠, 선생님들. 막 아무 그런 질문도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가가지고 계속 그냥 질질질 끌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질적 연구를 하실 때는 구조적과 비구조적을 조금 적당히 믹스해서 좀 유도리 있게 인터뷰를 해서, 그쵸, 결과들을 조금 뽑아내는 것이 좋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면담 질문 어떻게 해야 되냐? 면담 질문은 간결하고 모호하지 않으며 짧아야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도 다 관리자 분들이고, 그쵸, 그러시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우리 이제 후배들이나 우리 <clears throat> 간호사들한테 이제 상담할 때 생각하셔야 돼요. 상담할 때 우리도 이제 배워야 됩니다. 간결해야 됩니다. 네. 간결해야 되고 짧아야 돼요. 상담을 질질질 끌게 하면 싫어요. 그죠? 요새는. 그래서 간결하고 짧게. 그 질문이 길다면 글로 써서 보여주는 방법도 좋다. 저 너무 길면은 보여줘라. 연구자도 힘들고 응답자도 힘듭니다.
질문은 일반적인 질문에 시작해서 구체적이고 민감한 질문으로 들어가야 응답자가 거부감 없이 잘 대답할 수 있다. 예, 그쵸. 너무나 상식적인 얘기들이죠, 사실. 그죠? 일반적인 얘기. 오늘 날씨가 어떻죠? 뭐, 그쵸. 뭐, 이런 것부터 쭉 시작해서 내가 얻고자 하는 그 주제로 파고 들어가야 되는 거지. 바로 내 주제 연구에 대해서 바로 하게 되면은 헉 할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조금 일반적인 질문을 시작할 때는 그 라포 형성을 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라포. 라포 형성이 좀 신뢰감. 그쵸? 그래서 연구자를 믿을 수 있게 내가, 그쵸, 좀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연구자가 조금 부담스럽지 않는 것이 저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 면담자 훈련입니다. 자, 면담자는 응답자들이 민감한 질문에도 대답할 수 있도록, 그쵸, 나오네요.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해주고 편견이 없이 의견을 들어주는 훈련을 받아야 한다. 이러한 훈련 또한 받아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보면은 뭐 관리자 교육이라든지 뭐 교육 같은 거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쵸? 저도 마찬가지고, 그쵸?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해주고, 편견이 없이 의견을 들어주는, 경청해 줄 수 있는 그런 훈련이 사실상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면담자들도 이런 훈련 받아야 되지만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이런 훈련을 사실 좀 받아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 면담의 장점과 단점 보겠습니다. 자, 면담의 장점은 넓은 범위의 응답자에게서 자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겠죠. 그 다음에는 응답률이 높아요. 아까 설문지 같은 경우는 회수율이 낮았죠. 그렇지만 면담은 1대1로 하니까 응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둘밖에 없는데 대답해주세요 하면은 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응답률이 높습니다. 얻은 자료의 대부분 사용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어떻게 그 많은 자료들을 우리가 계속 인터뷰를 했어요. 근데 자료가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녹음합니다. 질적 연구를 할 때, 인터뷰를 할 때는 무조건 녹음을 합니다. 그 증거 자료가 되게 하겠다 이런 게 아니고요. 내가 연구하고자 하는 자료로 쓰기 위해서, 데이터로 쓰기 위해서 녹음을 합니다. 그래서 녹음할 때는 어떻게 해요? 제가 녹음해도 되겠습니까? 하는 그것부터 시작해서 모두 녹음을 합니다. 그래서 딱 녹음기를 켜요. 요새 녹음기 키지 않죠? 그래서 핸드폰에 다 있잖아요. 그래서 딱 켜가지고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혹시 제가 이러이러한 주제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질문을 할 건데 녹음을 해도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을 하고 그 대상자가 네 하는 것까지부터 시작해서 올 녹음을 시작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얻은 자료를 가지고 모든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새는 굉장히 좋은 게 제가 그때 인터뷰를 할 때 사용했던 게 어플에 요새는 그게 전환이 되는 게 있어요. 그 녹음 이제 말로 하는 거를, 그쵸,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시키는 기능이 있는 어플이 있거든요. 그거를 사용해서 내가 이걸 또 치기도 힘들어요. 사실 그거 엄청나게 사람이 말을 하는 거 굉장히 빠르지만 제가 지금 현재 말을 하고 있는 이거를 다 글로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들. 진짜 힘들겠죠. 예. 그래서 그걸 바꿔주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걸 사용해서 저는 연구를 진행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면담이 잘 되면 심도 있는 자료를 얻을 수가 있고요. 면담 시 비언어적 의사소통을 통해 응답자의 생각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설문지랑은 전혀 무관하죠, 사실. 설문지 같은 경우는 비언어적 의사소통을 볼 수가 없죠. 그렇죠? 설문지는 혼자 앉아서 체크밖에 안 하잖아요. 근데 면담 같은 경우는 비언어죠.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고 어떤 표정을 짓고 있고 하는 것까지도 보면서 응답자의 생각을 읽기 때문에 잘 이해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면담의 단점. 면담의 단점은 무엇이냐? 면담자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쵸? 훈련 여기 나와 있죠. 그쵸? 편안한 분위기 이런 것도 훈련 받아야 된다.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듭니다. 면담은요, 진짜 오래 걸립니다. 제가 그때 인터뷰를 6명을 했나? 뭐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때 병원에 가서 했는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요. 중간에 끊었어요. 예. 일단 뭐 한 사람당 1시간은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면담 자체가. 그러면 6명이면 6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시간 너무 많이 들고요. 그리고 비용 많이 들죠. 그죠? 한 번만 만나는 게 아닙니다. 많은 데이터를 얻으려면 한 번 만나는 게 아니고 조금 시간을 텀을 좀 두고 몇 번 만나거든요. 세네 번은 만나서 수집을 하게 돼요. 그럼 만날 때마다 어떻게 해요? 맛있는 거 사줘야 되죠? 선물 사줘야 되죠? 그리고 제가 뭐 간다면 제 차비, 아니면 그분들이 오신다면 그분들의 차비, 이런 것들을 다 부담을 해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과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clears throat> 그 설문지는 시간과 비용이 좀 세이브 되죠? 근데 면담은 굉장히 많이 들어요. 면담을 위한 준비가 굉장히 어렵죠. 그죠? 면담을 그냥 비구조적으로 하겠다라고 해도 머릿속에는 뭔가 그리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어렵고요. 응답자는 사회에서 용인되는 정도의 응답만 할 수가 있어요. 그 응답자는 응답 내용이 녹음되거나 기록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불안할 수 있습니다. 그쵸? 말씀을 드렸죠? 이 자료는 그냥 하지 않아요. 다 녹음을 합니다. 그럼 제가 녹음하겠습니까? 라고 했기 때문에 이미 아, 녹음을 지금 하고 있네? 하기 때문에 자기가 말할 때도 굉장히 신경을 쓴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불안감 가질 수 있고요. 응답자의 자료는 면담자의 스타일에 따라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그럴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뭐 수쌤이나 아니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도 어떤 학생들의 지도 교수겠죠. 그래서 학생들을 이제 면담을 합니다. 제가 지금 상담 주간인데 제가 목금요일을 상담을 쭉 할 거예요. 할 건데 저의 스타일에 따라서 우리 학생들도 대답하는 게 틀릴 겁니다. 그래서 저는 좀 학생들을 굉장히 편하게 해줘요. 너무 편하게 해줘가지고 사실 좀 문제예요. 굉장히 편하게 해주기 때문에 학생들이 정말 보면은 대부분의 일상생활 얘기까지 다 합니다. 그래서 제 지도 학생이 아닌 경우에도 문자가 와요. 혹시 상담해도 되겠느냐? 그러면 저는 뭐 어지간하면 상담해줍니다. 그래서 상담을 하게 되면 어떤 학생은 결혼, 학부생인데도 좀 결혼 일찍 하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결혼 선배다 보니까 그런지 결혼 문제 상담하는 친구도 있었어요. 상담하고요. 좀 그래 편하게 해줍니다. 그런 얘기도 제가 인생 선배로서 도와줄 수 있는 거. 제가 해답을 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야기로 조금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줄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학생들이 좀 많이 묻는 거 이제 취업 같은 경우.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했던 거는 다 지도 교수들이 있거든요. 지도교수 한 명당 한 20명 정도의 학생들하고 이제 상담들을 다 진행을 합니다. 하는데 자기의 지도교수가 아닌 저한테 연락이 오는 경우가 좀 있어요. 이런 경우는 그쵸, 제가 편한 거예요. 면담자의 스타일이 편한 겁니다. 자기 지도교수 그런 학생들의 지도교수님들을 보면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조금 이제 무섭다? 뭐 이런 느낌이죠. 예. 좀 그런 정말 교수님 같은 그런 분들의 학생들은 조금 부담을 느끼는 것 같아요. 면담을 할 때. 네, 그런 학생들이 저한테 좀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 스타일에 따라 굉장히 차이가 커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진짜 편안한 분위기를 좀 만들어줄 수 있는 면담자가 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면담자가 응답자의 비언어적 의사표현을 오해할 수도 있겠죠. 오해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clears throat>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도 혹시나 상담이 필요하다, 아니면 난 너무 답답하고 힘들다, 아니면 좋은 일이 있다, 그런 경우에 상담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저한테 톡이나 이메일 주세요. 언제든지 시간에서 선생님들과 밥 함께 하면서 재밌는 얘기, 면담, 상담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랄게요. 좀 편해지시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는 관찰법입니다. 관찰법. 자, 관찰이란 그럼 뭐냐? 관찰이란 말 그대로 눈으로 보는 것을 기록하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 환자를 접하는 간호사에게는 관찰 연구가 굉장히 유리할 수 있겠죠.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관찰 연구가 굉장히 유리할 수 있어요. 근데 관찰 연구도 뭐다? 대부분 질적 연구에 속합니다. 이렇게 같이 들어가서 관찰하면서 연구를 진행하는 질적 연구를 하는 경우에 관찰 연구 좀 유리할 수 있죠. 자, 관찰 현상의 선택. 연구자는 무엇을 관찰할 것인지 정해야 됩니다. 언어적 의사소통, 비언어적 의사소통, 개인의 기술, 개인의 특성과 상태 등을 관찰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현상들이 되겠죠. 그래서 관찰 방법도 두 가지로 나누어져요. <clears throat> 자, 구조적 관찰과 비구조적 관찰입니다. 구조적 관찰은 관찰자가 관심 있는 현상에 대해서 사전 지식을 가진 상태에서 시행하는 것으로 체크리스트 항목에 체크하는 것으로 자료를 수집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학교에서는 핵심 술기라는 게 있어요. 임상에서 그 간호하는 것들, 그런 거 다 순서가 있잖아요. 그 핵심 술기 테스트를 학생들한테 진행을 해요. 그래서 관찰자인 교수자가 사전 지식을 이미 가지고 있죠. 그리고 핵심 술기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그 순서가. 그거를 체크하면서 자료를 수집해 나가는 것이죠. 예, 그게 구조적 관찰이고요. 그 다음에 비구조적 관찰은 관찰자는 관찰 대상, 방법, 시간에 대해 확실히 정해놓지 않고 관찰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관찰자의 높은 집중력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뭔가 정해지지 않은 틀에서 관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찰자가 집중력이 낮다면 흐지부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높은 집중력이 필요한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참여 관찰이에요. 참여 관찰. 참여 관찰은 말 그대로 관찰자가 관찰 대상 집단의 일원이 되어 관찰하는 방법입니다. 관찰 대상자와의 관계가 가까워질 경우 객관적인 관찰이 어려울 수 있고 관찰자가 관찰 대상자에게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일원이 되니까. 그렇죠. 들어가서. 그래서 보면은 동아리, 우리가 동아리를 뭔가 연구하고 싶다 했을 때 그 동아리의 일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서 같이 행동하면서 관찰하는 겁니다. 그러면 굉장히 객관적인 관찰 어렵겠죠. 뭔가 같이 해버리기 때문에. 그렇죠. 대상자에게 영향을 줄 수가 있고, 비참여 관찰은 관찰 대상 집단에게 관찰 연구 사실을 알리지만 관찰자가 방관하는 양식입니다.
관찰 대상자들이 관찰자를 의식하여 자연스러운 현상의 관찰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예, 방관하는 방식을 우리가 비참여 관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25분이 지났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요. 예, 3교시에 이어서 관찰의 장점과 단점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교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